잠깐만. 네, 미스타는 올해 드라마 그녀는 예뻤다를 통해 패션지 <clears throat> 부편집장이라는 역할에 꼭 맞는 로맨틱 시크룩을 완벽하게 선보여 여심을 뒤흔든 공적이 지대할 뿐 아니라 타의 귀감이 되므로 네, 이 상을 드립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아니요, 전혀 몰랐고요. 되게 의외로 기분이 좋네요. 받으실 만한 분들인 것 같은데 <laughs> 제가 이 드라마의 영향이 큰 것 같습니다. 튀려고 하는 것보다는 꾸민 듯 안 꾸민 듯 그런 스타일링을 좋아해서 네, 오늘도 마찬가지로. 향수 뭐 쓰세요? 바이레도라는 향수 쓰고요. 저는 이제 다른 잘생긴 배우분들에 비해서 좀 밋밋한 것 같다. 그리고 배우를 하기에는 좀 밋밋한 얼굴인 것 같다. 이상하게 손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손이 좀 제 취향에 맞는 느낌이 있어야 좀 더 관심이 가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좀 상황에 따라서 다른 것 같아서. 근데 외로움은 좀 타는 편인 것 같아요. 패션고사.
예, 오늘 그걸 풀면서 이제 박서준 씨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알겠습니다. 이거는 바스통이라는 브랜드 거예요. 그래도 이게 가장 클로즈업이긴 하니까 1번? 대부분의 여성분들도 그렇겠지만 저는 흰 티와 청바지, 좀 심플한 걸 좋아하는 편인 것 같아요. 3번. 장거리 연애 등 여자친구 떨어져 있던 중 갑자기 그녀 앞에 나타나기. 지성준은 성장하면서 손바닥에 보조개를 잃었다. 그렇습니다. 66년까지 나온 거 봐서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들었습니다. 강동원 선배님이랑 그리고 유아인 씨랑 GD. 되게 의미 있는 상인 것 같아요. 저도 드라마 속의 패션이라든지 뭐 일상 패션이라든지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데, 특히나 드라마 같은 경우는 또 패션이 역할을 표현하는 하나의 중요한 수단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많이 신경을 쓰는데요. 이렇게 드라마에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제가 이런 수상의 영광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어떤 작품이든 좀 의상에도 신경을 많이 쓰면서 여러분께 찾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